에녹메리선교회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장학금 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에녹메리선교회는 이천이십일 년 설립자 전에녹과 양메리의 결혼에 의해 시작된 기독교 선교 단체로서 복음적인 인재 양육과 장학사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꿈이 있는 목회자 및 선교사 자녀들과 일반 청소년들을 선발하여 장학금을 수여하고 일주일 인재 양육 Angel Leaders 프로그램을 통해 장학금이 재정적인 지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세워가는 복음적인 양육 시스템입니다. 이제부터 신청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에녹메리선교회 홈페이지를 접속해야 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포털 사이트에 에녹메리선교회를 검색하셔도 되며 주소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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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enochmary 점 오알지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첫 화면에 나오는 장학금 신청 포스터에 신청하기 버튼이나 상단의 장학회 탭을 클릭하셔서 장학금 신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장학금 대상자 유형 중 본인에게 해당하는 유형을 클릭해 주세요. 장학금은 목회자, 선교사 자녀 유형과 일반 학생 유형으로 나뉘어져 있고 장학금 액수는 각각 백오십, 백만 원 일회성 지급입니다. 지원 자격은 나이 십칠에서 이십사 세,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 인재 양육 프로그램에 현장 참석이 가능하신 분들에 한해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장학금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지원이 가능하신 분들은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로그인 페이지가 나옵니다. 회원가입 시 입력하시는 이메일 주소는 추후에 합격 결과를 알려드리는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꼭 유효한 이메일 주소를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신청은 간단하게 장학금 신청서, 자기소개서, 서류 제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학금 신청서와 자기소개서는 필요한 내용을 기입해 주시면 되고, 서류 제출은 필요한 서류들을 전자식 파일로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양식에 맞춰 제출하지 않으실 경우 심사에서 제외되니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팔일까지며 일 차 합격 결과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에 회원 가입 시 사용하신 이메일 주소로 공지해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에녹메리선교회 홈페이지와 에녹메리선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다음 세대, 여러분과의 만남을 기대합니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너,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은혜의 주 자유 주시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너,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은혜의 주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나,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오 죄로부터 나, 오 나 자유하네. Freedom is coming. Freedom is coming. 그 이름 예수. 은혜의 주 자유 주시네. 주 이름 높일 때 내 영혼 자유하네. 예수의 은혜로 죄에서 구원받았네.